반갑습니다, 유저 여러분. 21사 프리파워요. 좀 오랜만에 이제 다시 인사를 좀 드리게 됐는데, 최근에 제가 좀 바빠서 좀 시간이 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오늘은 어떻게 좀 대선이라 좀 휴일이어서 거의 가능하게 됐는데, 아마 한동안은 좀 녹화가 좀 어렵지 않을까, 미리 양해 말씀을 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군단리그 33시즌 4강 경기 녹화하도록 할게요. 이제 이번에도 보니까 늘상 이제 익숙한 이 구단들이 이제 4강에 진출했는데, 기대가 됩니다. 자, 우선은 레인저스 군단과 백룡 군단의 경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이 최근에도 보니까 이제 기록을 보면 백룡 군단이 계속 이제 강세를 이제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시작부터 이제 백룡 측에서 좀 밀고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레인저스 군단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을 것으로 좀 보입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이제 바로 성문을 이제 양쪽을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또 최근에 보니까 이제 백룡 군단 측에 이제 89명을 찍은 분들이 이제 보여서 상당히 좀 강력한 모습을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작부터 백룡 측에서 이제 바로 공격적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좀 막기 바쁠 것으로 좀 보이거든요. 지금도 보면은 이제 백룡 측에서 교량도 거의 점각으로 좀 들어가고 있고요. 워낙 백룡 군단이 압도적으로 이제 강력하다는 이런 평가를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어느 정도 좀 해볼 만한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들거든요. 지금 성문도 지금 돌파를 했고, 지금 백룡 측에서 저희 근거지 중요한 자리를 거의 다 지금 장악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시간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금세 근거지까지 지금 밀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건 시간을 끄는 것도 좀 레인저스 군단 입장에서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아무래도 여기선 레인저스 군단이 좀 뒤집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백룡 군단이 승리를 거두었네요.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이제 4강 남은 경기가 하나 더 있어서 다행이네요. 빨리 끝나면 좀 어떡하나 좀 <laughs> 걱정했었거든요. 자, 뽀로로 군단과 알파 군단의 경기가 되겠네요. 알파 군단은 예전에도 한번 4강에 이제 올라온 적이 있죠. 먼저 뽀로로 측에서 남문 공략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뽀로로 측에서 좀 여유롭게 지금 전력을 나누어서 양쪽 성문을 좀 공략을 하고 있죠. 반면에 지금 알파군단 쪽은 좀 약간 좀 막기 바쁜 상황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즘 이런 식으로 이제 남문과 북문을 동시에 이제 공략을 하는 경기들이 많거든요. 이게 이제 어떤 혹시 모를 상대의 역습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성문을 완전히 잠궈놓는 형태의 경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과거에도 이제 군단들이 성문 한쪽만 이제 열고 갔다가 오히려 상대에게 이제 역습을 허용하는 이런 경기들이 좀 많았었기 때문에 요즘은 이렇게 성문 한쪽을 여는 것보다는 두 군데를 동시에 공략하는 그런 식의 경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성문이 지금 열릴 것 같은데요. 지금 남문 쪽이 좀 위태합니다. 네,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래서 뽀로로 군단은 좀 한 템포 쉬고서 북문을 좀 공략을 하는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일단 알파 군단 지금 자리를 좀 잡고 있고, 뽀로로 군단 아직 움직이지 않고 있네요.
네, 지금 소강 상태로 보이는데 약간 어떻게 보면 알파 쪽 들어와서 이제 뽀로로를 많이 아니 그 뽀로로 측이 알파 측 분들을 많이 괴롭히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중간 측에서 그 뽀로로 쪽이 많이 싸우고 계시거든요, 알파 쪽에서.
지금 네. 네, 지금 이거 보면은 저 뽀로로 측이 좀 여유가 있죠.
네, 아무래도 그렇죠. 그 뽀로로 군단이 워낙 또 강한 군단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뽀로로 군단 지금 좀 안 들어갑니다. 서서히 서서히 이제 상대의 이제 앞쪽 진영부터 서서히 부수면서 이제 들어가겠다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것도 있고 아무래도 그 뽀로로 측에서는 일단 그 뭐라 해야 되지? 보시면은 일단 배팅 쪽에서도 뽀로로 측이 훨씬 우세하잖아요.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그 우세한 측이 원래 서두르면은 또 일을 글을 칠 수도 있어서 그 점에서는 이제 되게 신중하게 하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슬슬 버프 싸움도 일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알파 군단 측에서는 지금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안에 갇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뽀로로 측에서 서서히 서서히 이게 어차피 지금 알파 군단이 자리를 못 들어오게 알바끼를 잘 해놨기 때문에 급할 것 없이 천천히 밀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예, 그렇긴 해서 지금 보시면은 뽀로로 군단이 지금 거의 이제 직전까지 왔어요. 와서 이제 그 점점 이제 1, 2열로 들어가려고 뽀로로가 이제 하고 들어가려고 이제 그 공격을 하고 있고, 알파 측 입장에선 이제 이 방어선이 무너지면 좀 많이 힘들어지지 않나 생각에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주둔이 뚫리지 않고 있는데 일단은 또 그 이속 이속이 제일 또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가속 감속이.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점점 점점 이제 알파 군단 자리가 이제 빠지면서 그쪽으로 이제 뽀로로 군단원들이 진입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다리 측도 보시면은 일단은 알파 쪽이 힘들 수밖에 없는 게 알파 측이 이제 다리 측 군단 인원들을 다 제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본진으로 다 수비를 하러 갔기 때문에 일단은 알파 측이 뽀로로 진영으로 넘어가는 건 이제 당연히 힘들어 보이고요. 이제 알파랑 뽀로로 측에서 일단은 지금 주둔이 다 뚫렸네요, 이제.
네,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알파 측에서 들어오려면 이 성문 부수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일단은 지금 보시면
거점을 뽀로로 군단이 다 가져갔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일단 알파 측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북문을 두들기면서 이제 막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뽀로로 측이 뭐 아무래도 이제 본진을 두들기고 있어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아예 뽀로로가 1, 2열을 이제 비집고 들어오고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알파 측에서는 이제 좀 막기에는 많이 역부족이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알파 측에서 성문 복구를 하려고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뽀로로 측에서 어차피 보고 있거든요, 이걸?
네, 그렇죠.
일단 알파 측이 북문을 먹었어요. 북문을 먹었고 이제 다시 본진을 수비를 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그 본진 내구도가 벌써 3분의 1이 이제 거의 절반 정도가 까졌죠 이제.
사실 성문 복구를 하는 것보다도 이 내구도 떨어지는 게 지금 더 좀 시급하거든요.
이게 지금 근데 여러분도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알파 측 인원보다 뽀로로 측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이 경기가 아무래도 뒤집히려면 그 뽀로로 측 핸드폰이 전원이 다 꺼지지 않는 이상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알파 측에서 들어가긴 했는데 아, 너무 늦었네요 이게.
네, 결국은 뽀로로 측이 승리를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결승은 역시 백룡과 뽀로로가 다시 또 이제 만나게 되겠네요.
그렇죠.
상당히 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에서 기대를 많이 하시는 거죠?
그동안 이제 백룡 측이 계속 우승을 했기 때문에 뽀로로 입장에서는 이 복수를 한 번쯤 이제 생각을 하고 있을 거거든요. 물론 최근 전적을 봤을 때는 이제 백룡 측이 앞서고 있습니다만은 뽀로로도 쉽게 이렇게 밀리지는 않겠다, 이런 경기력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렇죠. 일단은 제가 이제 그 진격 입장에서 그 여포를 맞아봤어요. 자생 여포를 맞아봤는데 아, 그 아프더라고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제가 그 일단은 뽀로로 분들이 백룡 쪽을 이제 이기시려면 그 여포를 좀 뚫으셔야 될 것 같아서 물론 이제 약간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뽀로로 측.
네, 일단 결승은 뭐 백룡과 뽀로로가 이제 확정이 됐고, 급하게 이제 지각하고 오신 손견 해설.
아, 네. 그 제가 지각을 한 이유가 있어요.
<laughs> 저 당황했어.
제가 오늘 좀 많이 바쁘기도 바빴고요. 그 어머니의 뭇국이 너무 맛있어서 드링킹을 2 그릇이나 드링킹을 하고 왔습니다.
아, 그래서 제 카톡도 씹고 이제 답장 안 한 거예요?
네. 아니, 못 참죠. 아니, 제가 오늘 사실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근데 이제 집에 딱 집밥이 차려져 있잖아요. 인제 눈이 뒤집히는 거죠.
네. 아, 갑자기 원래 혼자 녹화라고 했었는데 <laughs> 뜬금없이 나타나서 진짜 당황했습니다.
아이, 근데 일단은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그 점 못 지킨 점은 좀 미리 사과를 드리고요. 아, 그래도 이제 결승전 가 가지고 더 재밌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저는 감초 역할이기 때문에.
<laughs> 네. 저희는 이따가 결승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